I mean, every goal is uh, very important to me, but um, I mean, it's, uh, can't talking about only the goals. I mean, we have to talking about the performance of the of the of the boys, and I mean, uh, Rodrigo, Benz, and uh, all the all the senior players, and also the young guys who came on. I think did a did a fantastic job. So I'm very pleased about this, and um, yeah, football is never never individual. So I'm very pleased about the boys uh, did a did a hard work, and scoring goals obviously is very, very good, but just want to help the team, and uh, that's what everybody did.
안녕하세요. 뽈리TV 서형욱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모처럼 만의 멀티골이 모든 축구 팬들의 가슴에 기쁨을 심어준 그런 새벽이었습니다. 자, 토트넘은 타머스 연장전 승리 이후 에프에이컵 오부리그 어, 경기였죠. 어, 이 연패에 빠져 있었던 상태였기 때문에 굉장히 값진 승리였습니다. 리그에서도 최근 여섯 경기 연속 무승이잖아요. 열 경기까지 범위를 넓히면 일 승밖에 없는 상황이고, 어, 여러 가지로 좀 분위기가 좋지 않았던 상황에서 정말 승리가 그 어느 때보다 간절했던, 뭐 유로파리그도 당연히 지금 뭐 팔 강, 아, 팔 위 안에 들어야 십육 강에 갈 수 있기 때문에, 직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음, 그 자체만으로도 당연히 중요했었고요. 중요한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의 활약이 돋보였던 그런 승리였습니다. 자, 포트모 평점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에이아이 평점이죠. 최고점 손흥민 선수가 팔 점 구 점 나왔고요. 메디슨이 팔 점 칠 점, 벤탄쿠르가 팔 점 일 점 이런 순서로 높은 점수 받았습니다. 선발로 나온 선수 가운데서는 히샬리송이 육 점 육 점으로 가장 낮았고요. 오스틴 골키퍼는 이 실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뭐 세이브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칠 점 칠 점 어, 좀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자, 손흥민 선수의 주요 기록 보겠습니다. 칠십구 분 뛰었고요. 공격 포인트는, 어, 두 골 기록을 했습니다. 기대 득점이 영 점 이육밖에 안 됐어요. 특히 두 번째 골은 엑스지 값, 그러니까 기대 득점 값이 영 점 영팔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백 번 차면 여덟 번 들어가는 뭐 그런 위치, 그런 그, 어, 그 공간에서의, 어, 슈팅이었다는 거죠. 참, 네, 아, 그 골은 지금 다시 생각해도, 어, 벅차오릅니다. 어, 그리고 박스 안에서 터치가 이제 아홉 번 있었고요. 슈팅은 세 번 시도해서 두 번 성공시켰고, 음, 손흥민 선수가 박스 안에서, 어, 터치 횟수가 최근에 좀 많지 않았습니다. 좀 외곽에서 동료들을 지원해주는 역할을 많이 맡았었기 때문에. 근데 이번 경기에서는 그래도 비교적 좀 과감한 시도들이 좀 있었고요. 패스를 스물여섯 번 시도해서 스물다섯 번 성공, 구십육 퍼센트. 한 번만, 아, 패스가 빗나간 게 한 번밖에 없는데, 어, 사십오 분 이상 뛴 선수 가운데 이번 경기에서 양팀 통틀어서 패스 정확도가 가장 높은 선수가 바로 손흥민 선수였습니다. 리커버리 두 번 했고요. 키패스 한 번 있었습니다. 자, 현지 주요 매체 평점 빠르게 가볼게요. 오늘은 여섯 개 매체를 가지고 왔는데요. 스카이스포츠, 풋볼런던, 스탠다드, 익스프레스, 기브미 스포츠, 그리고 팬진이죠. 토트넘 핫스퍼 뉴스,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섯 개 매체인데, 어, 당연히 최고점은 손흥민 선수인데요. 어, 근데 제가 <laughs> 생각했던 것보다 좀 다른 선수들과 격차가 그렇게 좀, 어, 크지는 네, 않았습니다. 어, 평균 점수가 팔 점 오 점이면 높은 거긴 하지만 사실 좀 더 나올 줄 알았는데 여기 보면은 세 개 매체에서 구 점을 줬고요. 그리고 세 개 매체에서 팔 점을 줬습니다. 풋볼 런던, 스탠다드, 익스프레스 이 세 개 매체 팔 점 줬는데 재밌는 게 그, 어, 이 세 개 매체는 모두, 어, 손흥민 선수한테만 팔 점을 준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최고점이긴 해도 공동 최고점인 거죠. 특히 이제 풋볼 런던의 골드 기자 같은 경우에는 벤탄쿠르, 메디슨 이 두 명을 다 팔 점을 딱 주면서 손흥민 선수보다 높은 점수를 줬고요. 아, 같은 점수를 줬고요. 그리고 스탠다드에서는 손흥민하고 메디슨에게만 팔 점을 줬고, 익스프레스 얘네들이 좀 희한합니다. 히샬리송하고 손흥민한테 팔 점을 줬어요. 메디슨한테도 칠 점을 줘놓고, 아, 이상한 애들이에요. 그리고 스카이 스포츠가 이제 손흥민 선수하고 메디슨 선수한테 나란히 구 점을 주면서 최고점을 줬습니다. 자, 그러면, 어, 매체별로 어떤 얘기를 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스카이 스포츠. 어, 스카이 스포츠는 평점을 매기면서 손흥민에게 이제 구 점을 줬고요. Player of the Match에 선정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해당 꼭지 제목을 호펜하임을 침몰시킨 손흥민, 이렇게, 예, 손흥민 선수가 어, 승리를 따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것을 명확하게 이렇게 표시를 이제 한 거죠. 자, 매체별로 평점과 평가 내용 보겠습니다. 기브미 스포츠 구 점. 손흥민의 첫 골은 운이 아주 좋았지만 두 번째 골은 거칠 게 없었다. 예, 두 번째 골은 왼쪽 아래 구석에 꽂힌, 어, 완벽한 마무리였고 바우만 골키퍼가 손쓸 뭐 도리가 없었다. 그러면서 이제 엠오엠에 선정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메디슨도 아주 뛰어난 경기력을 보이긴 했지만 손흥민의 골이 토트넘의 승리를 안겨줬다. 대한민국 대표 선수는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않으면서 거의 혼자 힘으로 토트넘의 승점 삼 점을 안겼다. 크, 전진할 때마다 에너제틱하고 dangerous했다, 이런 평가를 내렸습니다. 자, 그리고 히샬리송에게 오 점밖에 안 줬어요. 동료 공격수들이 아주 좋은 퍼포먼스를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경기에 녹아들지 못했다. 전방에서 제자리를 못 찾더니, 어, 후반 초반에, 어, 교체가 되어버렸다. 제임스 매디슨에게 팔 점 오 점을 줬습니다. 창의적인 미드필더 매디슨이, 어, 중원에서 쇼를 펼쳤다. 뛰어난 퍼포먼스에 그치지 않고, 어, 골과 도움도 기록했다. 마이키 무어에게도 칠 점을 줬네요. 공을 잡을 때마다 전진하는 모습을 보였고 손흥민의 골을 어시스트하기도 했다. 자, 다음으로 이제 풋볼 런던 골드 기자입니다. 손흥민 선수에게 팔 점 줬고요. 전반전에 수비 진영까지 공격수를 따라 뛰어내려오는 엄청난 활동량을 보였고 곧이어 수비수 맞고 굴절된 골을 기록하면서 그 활약에 보상을 받았다. 토트넘이 필요로 한 경기에서 바로 그 시점에 멀티골을 넣었다. 벤탄쿠르에게 팔 점, 뇌진탕 이후 복귀전에서 풀타임 활약했다. 두 골의 시발점 역할을 했다. 자, 그리고 메디슨에게도 팔 점. 포로의 패스를 기가 막히게 낚아채면서 골을 넣었고 손흥민의 두 번째 골도 도왔다. 음, 일 골 일 도움을 기록을 했죠. 다음은 스탠다드 킬패트릭 기자입니다. 손흥민 선수에게 팔 점을 줬고요. 굴절의 도움을 받은 첫 골에 이어서 훌륭한 마무리로 경기를 승리로 이끌었다. 에너지를 아끼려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럼에도 치명적이었다. 어, 평가는 잘 했네요. 예. 히샬리송에게 칠 점, 팔월 이후 첫 선발 출전 경기에서 의지를 보였다.
의지를 보이면 칠 점이야? <laughs> 네. 전반전에 골키퍼에게 막힌 찬스가 있었고 이후 교체될 때까지는 존재감이 희미했다. 평가 내용은 안 좋은데 칠 점을 줬네요. 자, 마이키 무어에게 또 칠 점. 네. 왼쪽 윙 자리에서 활기찼다. 어, 쿨루셉스키에게 육 점. 공을 갖고, 어, 있을 때는 위협적이었지만 좀 지쳐 보였다. 그러니까 쿨루셉스키가 이 경기가, 어, 근자에 들어서 가장 좀 부진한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라두 드라구신에게 오 점을 줬습니다. 전반 막판 결정적인 블록슛이, 어, 슛블록을 했지만 두 골밖에 안 내준 게 용한 흔들리는 수비 라인에 책임이 없지 않다. 네, 뭐 호평을 받기는 좀 쉽지 않은 경기였습니다. 자, 익스프레스 보겠습니다. 손흥민 선수에게 팔 점 줬고요. 토트넘은 이런 버전의 손흥민이 훨씬 더 많이 필요하다. 캡틴은 전반 내내 왼쪽에서 위협적이었고 골까지 넣었다. 두 골 모두 지능적인 움직임에서 나왔고 두 번째 골은 토트넘이 후반에 큰 압박에 처했던 아주 완벽한 시점에 터져나왔다. 어, 표현은 극찬인데 저, 점수는 생각보다 높지 않네요. 네. 왜냐하면 손흥민한테 팔 점을 주고 히샬리송 할 때 팔 점을 줬어요. 토트넘의 솔랑키의 부재가 남긴 허전함을 히샬리송이 메워줬다. 브라질 선수는 시월 이후 처음 선발 출전한 경기에서 공을 정말 잘 지켜주면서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다. 히샬리송이 오십육 분에 교체된 뒤 경기 흐름이 호펜하임 쪽으로 넘어간 건 우연이 아니다. 야, 이건 좀 과장된 해석인 것 같은데. 전반전, 후반전 사실 토트넘이 그렇게 경기를 리드한 순간이 많진 않았었거든요. 그리고 히샬리송의 부재 때문에 그랬다고 보기에는 사실 이날 히샬리송이 딱히 네, 이 팔 점, 야, 손흥민은 두 골 넣고 팔 점인데 <laughs> 히샬리송이 뭘 했다고 팔 점이야. 데안 클루셉스키에게는 육 점을 줬습니다. 토트넘 공격수들 가운데 가장 조용했다. 공을 갖고 있을 때 더 보여줘야 했다. 다음 토트넘 핫스퍼 뉴스 보겠습니다. 여기 손흥민 선수에게 구 점 주면서 MOM 선정을 했고요. 여느 주장들처럼 팀이 필요로 할 때, 어, 날카로운 마무리로 레벨업하면서 두 골 리드를 만들었다. 히샬리송에게 여긴 사 점을 줬습니다. 브라질 선수가 부진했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는 없을 것이다. 맞지? 저는 이게 맞다 봅니다. 예. 클루셉스키에게 삼 점. 오른쪽 측면에서 기대 이하의 퍼포먼스로 끔찍한 밤을 보냈다. 아마도 피로 누적? 야, 근데 히샬리송보다 클루셉스키가 못했다고 뭐 볼 수도 있겠지만 이게 삼 점이라고 써놓고 보니까 이건 좀 과하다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자, 아치그레이에게 칠 점. 십팔 세 소년이 수비 라인에서 존재감을 입증하며 나이를 뛰어넘는 활약을 펼치고 있다. 자, 마지막으로 페드로 포로에게 삼 점을 줬습니다. 뛰어난 롱패스로 메디슨의 선제골을 도왔다. 박스 안에서 리드를 벌릴 골 기회를 잡았지만 이거 손흥민 선수 패스였잖아요. 예. 포로의 왼발슛이 빗나가 버렸다. 호펜하임의 골이, 어, 또 포로 쪽에서 나오면서 포지셔닝 문제가 다시 불거졌다. 그러니까 포로가 얘는 넌 윙어가 아니지 않니? 전술적으로 물론 그런 요구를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그거는 파리의 이제 하키미처럼 기본적으로 수비적인 걸 어느 정도 해줘야지. 근데 포로는 그런 부분이 좀 안 되니까. 그리고 죄다 세트피스 기회만 나오면 다 제가 차려고 그러고.
모크아가 포로 위로 뛰어올라 추격골을 넣을 때 제대로 막지 못했다. 어시스트를 빼면 다소 충격적인 수준의 퍼포먼스였다. 맞습니다. 이건 좀 너무 실망스러운 포로예요. 최근 경기 내용 자체가. 그리고 여기에 따로 제가 포함을 안 시켰는데 내용이 너무 중구난방이라서 평점이 어, 스퍼스웹, 여기도 이제 팬진이잖아요. 여기는 손흥민 선수에게 구 점 오 점을 줬습니다. 거의 만점이죠. 그러면서 두 번째 골에 엄청 감탄을 하면서 약발로 빈티지 골을 넣었다. 이게 바로 우리 토트넘 팬들이 알고 있는 바로 그 소니야. 오늘 밤 차이를 만든 선수야. 이렇게 극찬을 나열을 했습니다. 어, 스포츠웹 오늘 좀 네, 마음에 드네요. <laughs> 네. 자, 아무튼 손흥민 선수가 정말 모처럼 만에 멀티골을 기록을 하면서 어, 정말 기분 좋게 토트넘 승리에 일 등 공신 역할을 해냈고요. 어, 손흥민 선수가 멀티골을 마지막으로 넣었던 게 굉장히 좀 오래됐습니다. 어, 에버튼전이니까 지난 팔월 이십사일 리그 이 라운드, 예. 어, 굉장히 오래죠. 오 개월 넘었습니다. 그 긴 시간 동안 좀 많이 본인도 부담을 많이 느꼈을 텐데, 그리고 십이월 그 십구일에 그 맨유와의 그 카라바오컵 때 코너킥 골 있잖아요. 그 뒤로 어, 몇 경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경기 한 골밖에 없었단 말이죠. 근데 그런 어떤 본인이 압박을 느낄 수가 있고, 그래서 더 좀 조심스러웠던 최근의 모습이 있었는데, 이번 두 골을 통해서 그런 좀 마음의 응어리를 좀 풀어내기를 바라고요. 그래서 모처럼 또 오늘 인스타그램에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좀, 네, 기분 좋게 포스팅 올린 걸 보면서 참 기분이 좋더라고요. 앞으로 또, 어, 좋은 모습도 계속 보여주기를 기대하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펜하임전 영국 주요 매체 평점 살펴봤습니다.